근데 뭐야 진짜 어디 괜찮은 비서 없어? 본 적 없는데 비서라고. 인사 쪽 경험 있으면 했으면 돼. 뭐 정리 정돈 잘하고. 어, 어, 뭐 표정 관리 중요하고, 어, 기억력에 센스가 탄탄한 사람이면 아, 그 제일 중요한 거. 손 많이 가 우리 강대표를 잘 못 치는 거 필요해.
먹는 거 아니에요, 갱씨. 먹는 거 아니에요.
그런 사람이 인사 전문가인 경우는 드물겠지. 일단 끊어봐. 늦었다. 비서?
좋은 아침입니다, 대표님.
잠깐만 기다려요. 그 사람 있어? 말했잖아, 소리는 비서. 그런데 왜? 어떻게 저 사람 비서? 그럼 이 스펙이니까 그 사람이 누군 줄 알아? 한지준의 인사팀 전무 과장, 인사 지식 탑재 전문 인재인력, 뭐 사고뭉치 정말 뛰어난 인상 우리 강동 씨가 담당한다. 진짜 응, 우린 비서가 따로 다니는 거야. 나 사실 이 성분에 필요하게 바꿔서 주는 식으로 성분은 없어도 안 그러니까 내 말 믿어. 나 믿어. 응?
응.
싫어. 왜? 왜 싫어?
이 사람 완전 씨. 양호진 팀장.
아.
제 소개는 제가 직접 할까요? 컨설턴트 이강입니다. 아, 반갑습니다. 저희 한해 전남지한테서 와서 조심스러운 건데 그 시간 좀 당장 많이 주세요. 돈 많이 해주시고. 아, 오, 야.
왜? 일로 와. 똥이 왔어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이거 안 되는 거야. <laughs> 궁금해? 올라가. 방석으로 올라가. 일로 와. 엄마한테 오든가. 일로 와. 일로 와.
작가님 여기서 이러시면 안 돼요.
일로 오세요.
뭐야? 깜짝 놀랐잖아.
아무리 그래도 작가가 존심이 있지 부끄럽게 이런 걸 직접.
안 돼요. 아, 이어진 거구나. 이거 하나씩 두는 게 아니구나. 이어진 거였어. 좀 낫네. 너 어디야?
꿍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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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꿍이.
저 필요한 게 있으시면 저한테
아, 이제야 나오시네. 난 또 서 이사님 귀가 잘못된 줄 알았죠. 그러니까요. 이번에는 또 무슨 용건으로 나를 찾으셨을까요? 포커스 빌딩 증제이사 세림그룹이랑 최종 미팅 확정됐어. 어, 진짜? 이제 오포줄만 남았으니까 관련해서 참고할 만한 계약서나 자료 좀 챙겨줘. 최종 미팅 일정도 조율하고. 어? 맞다. 나 온도 딱 맞는 커피 한 잔. 잠깐만, 잠깐만. 어? 그 얘기를 하려고. 앞으로 네 비서는 내가 아니라 유 실장일 거야. 도움받을 일 있으면 유 실장한테 부탁해. 그리고 네가 직접 다 하든가. 아주 그냥 이렇게 응? 그러다 또 과거 와서 쓰러지고 병원 가고 그래. 너도 또 한번 그래봐. 생각 안 나.
Happy, happy. 나쁘지 않네. Happy birthday.
우리 시간 낭비 그만하죠. 버티고 무시하고 이거 너무 소모적이잖아요. 이런 쓸데없는 데 에너지 쓰는 거 딱 질색이라.
저 어떤 점이 마음에 안 드십니까? 제가 비서로서 부족한 부분이 있거나 개인적으로 실수한 게 있으면 언제든지 말씀해 주세요.
이 운동을 열심히 했다. 맞는 건가?
그게 아니라면
나는 최소한 내 직업을 존중하는 사람과 일하고 싶어요.
Birthday 케이크. 오케이.
유은호 씨는 헤드헌터가 뭐라고 생각해요?
공이 안 뜨겁냐? 이 공댕이를 대고 있어, 너.
원래 헤드헌터들 이딴 식으로 일합니까?
큰일 날라.
최소한의 양심도 없어요? 아무데나 이직시키고 돈만 벌면 그만이에요?
뜨뜻해? 대고 있고 싶어?
이봐요, 유은호 씨.
아이, 이뻐.
이만하면 내 뜻은 전달된 것 같은데.
그건 안 돼요.
봐봐요.
그건 안 돼요.
빅맨 처음부터 다시 보겠습니다.
안 돼요.
대리님 가르쳐주세요.
안 돼요. 엄마 거예요.
저한테 여기 말고 다른 선택지가 없습니다.
고기 먹으면 안 돼요. 공이 아파요.
이거는 스탠드니까 여기 여기. 카툰. 응? 기다려. 옹이 안 돼요. 어? 귀여워.
우, 꿍이 생일 축하해. <laughs> 먹어. 먹어, 꿍이. 너무 많이 한꺼번에 많이 먹는 거 아니야? 꿍이야. 이렇게 해봐. 이거 빼줄게. 이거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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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옳지. 아니, 아니, 아니. 아니, 아니, 아니. <laughs> 진짜. 아이, 잘 먹네. 다 먹었어? 끝이야? 순식간이네.